네, 안녕하십니까. SNS를부탁해 디지털 마케팅의 운영부터 관리까지 꿀팁을 전해드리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 내용은 바로 블로그 대행입니다. 블로그 운영의 허와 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우선 SNS를부탁해 채널 소개 간단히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카페 디다모, 카카오스토리, 카스 채널 보기에서 만나실 수 있고요. 그리고 페이스북 디지털 마케터 다모여라, 유튜브 SNS를 부탁해로 바뀌었죠. 네, 그리고 트위터도 역시 같은 채널에서 구독하시면 여러분들이 편하신 채널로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요즘 시대에서는 최근 소셜미디어의 흐름도에서 이제 블로그는 기본이 돼버렸죠. 네, 블로그는 이제 모든 유저들이 기본적으로 운영하고 많은 분들이 직접 또 포스팅을 제작하고 계신데요. 블로그의 기원을 좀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은 우선 2000년도죠. 2000년도, 2006년도예요. 2006년도에 이제 대형 포탈들 네이버와 다음이 생기면서 이제 네이버가 지식인, 그리고 이어서 블로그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면서 이제 많은 분들에게 블로그가 돈이 된다, 블로그 하더니 참 좋더라, 사업에 도움이 되더라 라는 입소문이 타고 타고 타서 이제 블로그가 모든 대중들이 사용하는 기본적인 그런 매체가 되어버렸습니다. 블로그에 대한 수요는 아직까지 많습니다. 물론 직접 운영하시는 사업주 분들도 계시겠지만 또 시간이 허락하지 않거나 기타 여건들이 안 되어서 이제 대행을 맡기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 블로그 대행에 대한 허와 실을 제가 마케터의 관점에서 조금 알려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블로그 대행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몇 가지 좀 짚어드릴 건데요. 우선 광고주분들의 입장에서는 요즘 같은 불황기죠. 불황기에는 참 신기한 게 마케팅 회사들이 실적이 올라가게 됩니다.
불황일수록 광고의 힘을 더 찾게 되는 거죠. 그거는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의 일종의 심리인 것 같은데, 장사가 안 되다 보니까 또 내가 모르는 미개척 분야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이렇게 투자를 해보면 어느 정도 또 성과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막연함에서부터 시작하는 게 이제 블로그 대행의 원인이 되게 되는데요. 비유를 들자면 뭘로 말씀드릴까요? 네, 주식 투자에 대해서 그걸로 이제 비유를 들자면, 여러분들 주식 구매하실 때 주위에서 좋다 좋다 얘기 들으셔서 구매하시는 분들, 주식을 구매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얼마 지나지 않아서 막 가격이 뚝뚝 떨어지죠. 대부분 그렇게 하시면은 손해가 나기 마련입니다. 주식도 그런데 블로그야 오죽하겠습니까? 아, 모르시는 분야인데 그냥 대행사구나 하고 맡기시면 그리 크게 효과가 없습니다. 왜냐? 우선은 기본적인 정보라든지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얼마만큼 투입하면은 어느 정도의 효과가 날 것이란 그런 데이터 없이 그냥 싼 대행사만 찾기 때문이죠. 네, 싼 게 비지떡이라고 옛말 틀린 거 없죠. 싼 게 비지떡이라고 절대 싸다고 좋은 효과 낼 수 있는 그런 회사는 드뭅니다. 그거는 제가 장담 드리건데 싸게 잘하는 회사는 없습니다. 블로그 대행도 서비스의 일종인지라 투자하시는 만큼, 그리고 대행사가 규모가 갖춰져 있고 체계적으로 하는 것만큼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건 어쩔 수 없는 방법이에요. 혹시나 그 몇몇 업체에서는 정말 몇몇 업체에서는 진심을 다해서 또 요즘 마케팅에 대해서 또 착한 마케팅이 뜨고 그렇게 하는데, 몇몇 업체에서는 정말 시작하는 입장에서 진심을 다해서 마케팅을 하는 그런 대행사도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만 그렇지 않은 회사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블로그 대행을 맡기실 때는 항상 단기적인 관점이 아니라 좀 장기적인 관점을 가지고 이제 접근을 하시는 게 옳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블로그 대행을 하시는 이유가 모르는 분야이기 때문에, 그리고 사업이 좀 불황을 겪다 보니까 뭔가 돌파구를 마련하기 위해서, 그리고 세 번째는 주위에 로컬이죠. 로컬 소상공인분들이 보통 로컬 사업을 비즈니스를 하시게 되는데, 로컬에 조금 광고 효과를 내기 위해서 이렇게 블로그 대행을 많이 하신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블로그 대행 효과가 있을까요? 네, 앞서 말씀드린 부분과 같이 투자가 어느 정도 이루어지고 장기적으로 되어야지만 효과가 나타납니다. 네, 몇몇 업체의 경우에는 이제 상담을 하실 때 보통 몇 개월 안에 몇천 명 방문자를 만들어 주겠다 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보통 광고주분들도 아, 그게 기준 지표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근본적으로 돌아가시면 블로그 방문자는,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블로그 방문자는 몇천 명 포스팅 인기 키워드 잡고 올리기만 하면 금방 유입됩니다. 금방 유입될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키워드를 가지고 꾸준히 사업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는가 하는 문제인데요. 대행사의 단기 계약으로 마케팅을 진행하실 경우는 대행사와의 광고 계약이 끝나는 순간 블로그가 그냥 모래알처럼 흩어지게 됩니다. 그만큼 자생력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꾸준히 대행을 맡기시려면 꾸준히 장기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1년, 2년 단위로 생각하셔야지 어느 정도 리턴이 발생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생각하시면 그만큼 사업체마다 다르겠지만 정말 사업체의 블로그를 개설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이고, 아니면 그냥 여러 블로그에 포스팅을 함으로써 좀 알려지기만 원하는 반짝 효과를 원하는 분들도 있으실 것인데, 유형에 따라 다르겠지만 정말로 블로그를 좀 키워가지고 내 사업에 플러스 되겠다, 되게 만들겠다 하시는 광고주분들께서는 장기적으로 운영하시는 게 효과가 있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단기성 블로그 포스팅 같은 경우에는 생명력이 길지 않습니다. 콘텐츠 생명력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아주 단기적으로 끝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인기 키워드의 경우에는 대행사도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그 키워드에 대해서 계속 경쟁을 펼치게 돼요. 그러면은 매일마다 순위가 내려가거나 그렇게 됨으로써 인위적으로 트래픽을 이렇게 발생시키지 않는 한 그 포스팅 순위는 점차 점차 하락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서 자생력을 잃고 이제 3페이지 이후로 쭉쭉쭉쭉 밀려나가다 보면 이제 유저들도 보지 않는 그런 포스팅이 되어버리고, 그렇기 때문에 좀 어려운 점이 발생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광고주분들이 직접 운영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 그 사업에 대해서, 비즈니스 분야에 대해서 가장 잘 아시는 분이 누구죠? 네, 광고주분들이십니다. 광고주분들이 고객이 무엇을 원하는지도 알고 어떻게 해야지 인기를 얻을 수 있겠구나, 효과 있는 포스팅을 만들 수 있겠구나 라는 건 어떻게 보면 사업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경험 많은 마케터들보다 훨씬 또 우위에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것은 시간이 허락된다면, 물론 시간이 많이 나시지 않겠지만 시간이 허락된다면 직접 운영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렇다면 블로그 대행을 맡길 때 정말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하겠죠. 시간이 너무 없어서, 그리고 마케팅에 어느 정도 투자할 여력이 있다. 나 정말 이제 전문적으로 운영을 하는 마케터들에게 맡기고 싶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착한 블로그 대행을 맡기셔야 됩니다. 그러면 착한 블로그 대행이란 어떤 업체인가? 대행업체는 어떤 업체일까요? 네, 첫 번째로 키워드에 대해서 명확하게 잡아줄 줄 아는 업체여야 됩니다. 그리고 주제를 정확하게 설정을 하는 업체여야 됩니다. 블로그를 운영하기 위해선 주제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그 주제를 운영할 수 있는 키워드들이 필요합니다. 그 키워드들이 정말 1000단위가 아니고 10단위, 20단위라 단위더라도 그 키워드에 관심 있는 진정한 잠재 고객들이 검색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1000명, 2000명의 관심 없는 키워드로 유입되는 고객보다 훨씬 나은 효과를 가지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광고주분들이 명심을 하셔야 되고요. 요약하자면 방문자 수의 오락가락하지 않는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대행을 맡기셔야 됩니다. 오히려 방문자 수보다 중요한 것은 키워드죠. 키워드. 네. 키워드, 블로그 키워드 통계를 보시면은 1에서 10위까지 나오는데요. 1에서 10위까지 그 주제를 가지고 들어오느냐, 그 문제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세부 내역이나 그런 운영 방향을 제시해 줄 수 있는 업체를 선정하시고요. 대신에 이런 업체가 있다면 타 대행사와 가격 비교를 하지 마십시오. 그 대행사가 조금 더 비싸다고요? 싼 대행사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만큼 그냥 막 합니다. 그냥 막 뿌리는 그런 포스팅을 진행하기 때문에 그런 대행사는 절대 선정하지 마시고요. 꾸준히 오랫동안 파트너십을 지속할 수 있는 그런 대행사를 찾으셔서 진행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이제 광고를 맡기실 때는 어느 정도 마인드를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첫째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구독자 수에 흔들리지 않는, 구독자 성과에 집착하지 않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블로그는 몇천 명, 2,000명, 3,000명 나오는데 아직까지 내 블로그는 왜 이러냐, 방문자 수가 왜 이렇게 적냐 라고 하시면 블로그 운영하는 데는 분명히 3개월 이상의 블로그가 자리 잡기까지 3개월 이상의 시간이 걸리고 제대로 정말 자리 잡으려면 1년 이상이 걸릴지도 모릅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방문자 수에 대해서 독촉을 하시게 되면은 운영하는 마케터들이 제대로 운영을 하지를 못해요. 왜냐? 보여줘야 하니까 인기 있는 키워드를 잡아가지고 그냥 무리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게 무리한 포스팅을 하게 되면 또 블로그는 블로그대로 나자빠 떨어진다고 하죠. 네, 그냥 1000대, 2000대 찍었다가 와르르르 떨어져 나갑니다. 네, 그동안의 포스팅들이 그냥 후순위로 쭉쭉 밀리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계치를 보고만 판단하시면 안 돼요. 통계치는 정말 장기적으로 1년, 2년 단위 정도로 이렇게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동안에 키워드가 잘 잡혀가는지, 소통이 얼만큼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 키워드 유입을 통해 가지고 도움이 됐다면 도움이 됐다는 댓글 혹은 공감을 느끼는 유저들, 그런 부분들을 세세하게 살펴보시는 게 서로에게 윈윈 될 수 있는 전략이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예비 마케터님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일반적으로 바이럴 마케팅 업체죠. 네, 정확하게는 바이럴 마케팅 업체인데 블로그를 주로 대행하는 바이럴 마케팅 업체인데, 그런 업체들에서 검색 엔진을 이용한 일종의 꼼수를 가르쳐주고 그것이 진리인 양 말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부분은 정말 중요하지 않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엔진은 항상 먼저 업데이트 되고 그 업데이트를 마케터들이 따라가게 되는데, 순위적으로 봤을 때 항상 후순위에 밀리게 되죠. 기술이 앞서가는 상황입니다. 사람에 비해서 기술이 앞서 나가는 상황인데 그걸 계속 쫓으려고 하면은 답이 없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리고 100% 완벽하게 파헤칠 수도 없고요. 왜냐하면 N사에서도 그 검색 엔진에 관련된 부분은, 알고리즘은 누구도 알 수 없는 부분이라고 들었어요. 저도. 네, 그렇기 때문에 알고리즘을 막 파헤치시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정말 블로그의 본질을 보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내용, 컨텐츠 내용, 정보성, 그리고 소통, 꾸준하게 운영될 수 있는지 없는지의 여부, 그거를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블로그를 운영하신다면 그냥 모래알 같은 블로그가 아니고 콘크리트처럼 단단한 그런 블로그를 만들어 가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만약 업체에서 그런 것들을 강요하고 하기를, 그렇게 포스팅하기를 바란다면 저는 그 회사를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성장할 수 있는 부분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높이 그리고 멀리 넓게 시야를 보시기 위해서는 정말 광고주와 그리고 대행사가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매출을 일으킬 수 있는 방향으로 블로그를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업체들, 대행사들을 선정을 하셔서 거기에서 일을 배우시는 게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사실 오늘 방송은요, 어떤 카페 회원의 그런 쪽지를 통해서 그 글을 보고 조금 씁쓸한 마음에 또 방송을 시작하게 됐는데요. 이런 부분도 광고주분들이나 그리고 예비 마케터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이겠구나 해서 이렇게 좀 실상을, 허와 실을, 블로그 대행의 허와 실을 조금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방송을 보시고 또 욕하시는 분들도 물론 있으실 거고, 네가 뭐라 하냐고 그렇게 막 면박 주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저도 이제 마케팅 업체에 있으면서 많은 경험도 해봤고 제안도 해봤고 그런 경험이 쌓이면서 이런 생각이 점차 점차 생긴 것 같아요. 지극히 주관적인 견해니까 무조건 제가 옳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다마는 분명히 제가 말한 부분에 대해서도 생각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조금 오늘 무거운 주제를 다루긴 했는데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죠? 네, 되셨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어떻게 하셔야 되죠? 네, 구독하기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SNS를부탁해!